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. 햇살이 어찌나 따사로운지요. 하우스 온도는 벌써부터 덥습니다. 그래도 이 봄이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? 정말 만물이 생성하는 꽃들도 다 볼 수 있고요. 곡식도 이맘때 시작하잖아요. 그래서 진짜 봄은 사계절 중에 정말 위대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 개인적인 소견이긴 한데요. 봄이 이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근데 이제 봄이 정말 짧죠. 얼른 얼른 서둘러서 우리 다육맘님들 해야 될 일들이 많죠. <laughs> 지금 요맘때 물관리 정말 잘해 주셔야 됩니다. 식물이 전체 물을 다 먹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어떤 아이는 물을 많이 먹고 어떤 아이는 물을 조금 먹고 이거를 잘 못하시니까 또 물을 많이 주셨을 때 수관이 막혀서 무름병이나 이런 게 생기잖아요. 그러지 않게끔 상태를 봐가면서 이제 어느 정도 하시잖아요. 그럼 눈에 보입니다. 얘가 목말른지 물을 줬는데도 잎이 안 펴지잖아요. 만약에 그러면은 아직 뿌리 상태가 좋은 게 아닙니다. 분갈이를 막 하시고 난 다음에 한 열흘에서 15일 정도 지난 다음에 물을 주시라고 제가 했는데, 물을 줬는데도 애가 상태가 빨리 안 펴진다 그러면 물을 또 주시면 안 됩니다. 또 주시지 말고요. 그 상태로 지켜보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수분 갖고 아이가 최대한 버틸 수 있게끔 일단 냅두셔야 됩니다. 그랬다가 조금 한참 지나서 물을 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 얘가 어느 순간에 물을 조금씩 서서히 먹고 탄력을 받아서 이제 색감도 좀 빠지고 그럽니다. 이거는 지극히 정상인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처음에 여기 하우스에서 물건을 사가셨을 때 너무 예쁜데 집에서 분갈이 하고 아이들 물 주고 뭐 하고 그러는데 색이 다 빠지고 제 색이 안 나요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집은 하우스가 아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지극히 정상인 겁니다. 근데 묵어지잖아요. 이제 묵어질 때까지 키우시는 거죠. 키우시다가 보면 자기 색도 나고 가을 되면 또 단풍도 들고 탄력도 받아서 예뻐지고, 근데 그 중간에 정말 힘들어하는 여름이 있죠. 그 여름을 잘 버티려면 지금서부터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식물은 무조건 사서 품는다고 식물이 되는 게 아니죠. 여러분들이 그 관리를 주고 신경을 써주고 마음을 주셔야 식물도 그만큼의 보답을 하죠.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. 방치해 두면 꼬질꼬질 꼬질이가 되고요. 관리를 하면 예뻐지죠. 사람도 그렇고 모든 만물들이 그렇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물관리. 물관리 4월까지는 물관리 꼭 해주셔야 되고요. 수관이 안 막히게끔 꼼꼼히 살펴보시고 아이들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날이 점점 더워지잖아요. 그러면 숨어있던 충들 또 없던 충들도 생기기 마련입니다. 충이 미리 안 생기게끔 미리 균제, 충제 이렇게 열심히 해 주시고요. 균제, 충제 만약에 이번 달에 해 주셨어요. 그러면 다음 달 1년에 몇 번 줘요? 이거 아닙니다. 봐서 아이들이 좀 상태가 안 좋다 싶으면 분명히 그 뿌리 쪽도 문제가 있을 거고요. 또 가루깍지라든가 또는 균이라든가 충이라든가 이런 게 분명히 그 안에 있습니다. 그러지 않기 위해서 미리미리 미리미리 방지를 합니다. 사람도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갈 때는 늦죠? 근데 미리 관리를 해주시면 어떻습니까? 아이들이 건강하고 사람도 건강해지죠. 똑같습니다. 식물도 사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동형종인지 하형종인지 요런 거 요즘은 인터넷이 너무 많이 발달을 해가지고요. 인터넷에다가 검색만 하셔도요 다 나옵니다. 정말 너무 쉽게 공부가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동형종하고 하형종하고 조금 구분하셔가지고 물이라든가 햇빛이 놓는 위치라든가 해를 많이 봐야 되는 애가 있고요. 해를 또 그늘에 있어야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. 무조건 해를 본다고 애들이 건강하고 예뻐지지 않습니다. 여름에는 잠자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러면 잠자는 아이들은 좀 그늘에다가 좀 보관을 해주시고요. 또 하형종들은 여름에 성장을 하는 아이입니다. 그런 애들은 해 있는 쪽으로 또 빼놔주시고, 우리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몸도 바쁘고 마음도 바쁩니다. 근데 그 몸도 바쁘고 마음도 바쁜 일들을 자처해서 하지 않습니까? 왜요? 좋기 때문에 그렇죠. <laughs> 그리고 그렇게 하시잖아요. 그러면 식물이 꼭 보답을 합니다, 여러분. 저는 경험한 사람으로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식물 항상 사랑해 주시고요. 또 이렇게 수광초들 또 사랑해 주시고요. 항상 좋은 마음으로 또 이렇게 식물들 보시면서 힐링들 하시고요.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든 건요, 지난번에 제가 1000명 구독자 나눔도 하고 그리고 사진 콘테스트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사실은 4월 16일까지여서 추천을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사실은 가내수공업이고 혼자 하다 보니까 너무 일이 많이 밀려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제가 사진을 지금 영상에 지금 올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추첨을 할까 했는데요. 추첨보다는 정말 사진을 매일 이틀 간격, 3일 간격으로 열심히 분갈이를 하셔가지고 올려주신 분이 계세요. 정말 정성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그래서 커피통이 많이 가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동생이 만들어준 커피통이 몇 개 안 돼요. 그래서 사진 제일 많이 보내주신 분 위주로 제가 커피통을 보내드릴 거고요. 또 하나 저한테 응원한다, 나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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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그 영상에서 응원한다, 축하한다, 힘내라고 말씀해 주신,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저한테 제 핸드폰으로 주소, 성함, 핸드폰 번호 남겨주세요. 제가 뭐라도 꼭 하나씩이라도 챙겨서 보내겠습니다. 뭐 몰약이 됐든 또 필요하신 거 그런 거 제가 챙겨서 보내드릴 테니까요. 챙겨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. 아, 그리고요. 요렇게 지금 아이들 많이 이쁘지만 조금 있으면 이제 정말로 색도 빠지고 미워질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요렇게 미워졌다고 애들 방치하시지 말고요. 지금서부터 물관리, 충관리 다 해주시고요. 지금 제일 이뻐졌을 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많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짜잔, 요거요. <laughs> 다육이 아닙니다. 근데 저도 꽃이 너무 좋답니다. 그래서 다육이 사이사이에다가 제가 요런 꽃들을 하나씩 꽂아놨어요. 다육이도 예뻐서 꽃이지만 요런 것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? <laughs> 여러분들 보시고 같이 힐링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사진에 담아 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하루도요, 좋은 일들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. 한 주 또 하루가 지난 화요일이죠. 여러분들 늘 좋은 일만 있진 않을 겁니다. 그렇지만 항상 긍정적으로 좋은 생각들 하시고요. 힐링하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토동이 다육의 토동이었습니다.